이번 영상은 한 중소기업 사업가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의 사업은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폐업 위기에 봉착해 있었습니다. 그는 네빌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실제 그 방식으로 그가 가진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상상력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말에 대해서는 솔직히 회의적이었지만 그 당시 그는 절망에 빠져 있었고 그 절망이 그에게 네빌이 말하던 비밀을 직접 시도해 보게끔 재촉했습니다. 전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사업은 실패로 끝난 듯 했습니다. 몇 달 동안 판매량은 꾸준히 떨어졌고 그 당시 경기도 좋지 못하여 다른 수천 개의 중소기업처럼 저 역시 재정적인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부채도 계속 늘어 그때 당장 필요했던 돈이 적어도 삼천 달러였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의 시기이니 지금으로 환산하여 보면 아마도 꽤 큰 금액일 것입니다. 회계사는 저에게 가게 문을 닫고 할 수 있는 것을 구해보라고 권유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가진 상상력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실제 그 방식으로 제가 가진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상상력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말에 대해서는 솔직히 회의적이었지만 그 당시 저는 절망에 빠져 있었고 그 절망이 저에게 선생님이 가르친 것을 직접 시도해 보게끔 재촉했습니다. 사무실에서 생각지도 못한 사천 달러의 송금을 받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제 예금 계좌가 실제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주문으로 돈이 들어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넉 달, 아니 그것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이 정도의 매출액을 기록해 본 적이 없었기에 이렇게 많은 양을 주문받는 것은 사실상 무리였습니다. 현실이 그렇다 해도 이만큼의 돈을 받는 장면을 삼 일 동안 꾸준히 그렸습니다. 넷째 날 아침에 몇 달 동안 소식이 없었던 한 거래처에서 전화가 걸려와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 공장에 필요한 기계 견적서를 미리 가져가야 했습니다. 그 계약에 필요한 물품을 맞추려면 넉 달 혹은 다섯 달 정도가 걸립니다. 또 주문된 물품이 도착할 때에야 대금을 지불하기 때문에 현재 직면한 재정적인 어려움을 해결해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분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남기고 자리를 떠나려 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멈춰 세우더니 사천 달러가 약간 넘는 액수의 수표를 건네면서 말했습니다. 알다시피 세금 문제도 있고 하니 물품 대금을 미리 계산하겠습니다. 혹시 문제가 되나요? 아니요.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제 손에 수표가 쥐어지던 그 순간 이게 무엇 때문에 생긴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겨우 삼 일 동안 상상 속에서 했던 일이 절망적인 몇 개월 동안 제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해냈습니다. 상상력이 사천 달러를 쉽게 가져다 준 것처럼 사만 달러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이젠 압니다.
네빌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상상 속에 있는 곳에 우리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기 두 가지 구분되는 것이 있는데 결과를 생각하는 것과 다른 하나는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것입니다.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것은 상상의 무대에서 원하는 결과를 상현하는 것을 말하고 이것은 현실을 창조합니다. 이렇게 내부의 무대에서 펼쳐지는 공연은 현실 세계에서 실제 소원이 실현된 후에 우리가 취할 법한 행동이어야 합니다. 삶을 지혜롭게 살기 위해 우리는 우리의 상상 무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인식해야만 하고 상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 우리가 원하는 목적과 일치하고 있는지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세상은 진흙이고 우리의 상상력은 토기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값어치 있고 희망적인 결과를 상상해야만 합니다.